안녕하십니까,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무하는 박용엽입니다. 자, 오늘은 콩탈곡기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임대를 하고 있는 콩탈곡기는 이 자주식 콩탈곡기가 있고요, 전기식 콩탈곡기, 그 다음에 트랙터 부착용 콩탈곡기 있습니다. 지금 올해 십이월 말까지 지금 절반 가격인데요. 내년부터는 아마 정상적인 가격을 다 받을 것 같습니다. 자주식 콩탈곡기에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악셀에다가 있고 토끼가 있고 거북이가 있는데 토끼 쪽으로 당겨 주시고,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는 잘 살짝 잡아 당겨 주신 다음에 키를 돌려주시면 시동이 됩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단수는 일, 이가 있는데요. 이 단은 고속이고 일 단은 좀 저속이고, 작업을 하실 때는 항시 N에다 놓고 작업을 하셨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조향을 운전해 갖고 주행을 하실 때는 이 노란 두 손잡이가 있습니다. 이것은 이쪽은 좌측을 잡았을 때는 좌측으로 돌아가고요, 우측을 잡았을 때는 우측으로 돌아갑니다. 여기 보면은 이 노란 손잡이는 이 탈곡통을 돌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입이 있고 절이 있습니다. 절은 끊어진 상태고요. 입이란 것은 이 탈곡통을 전체적으로 돌려줘 갖고 이 앞에 이렇게 네 발을 눌러주시면은 이 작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작업하실 때는 이 네 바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올려주시고 요걸 내려주시면은 자, 이 판이 요거 됩니다. 그리고 이 판 되기 전에 농가분들께서는 이 안전장치에 이 고리가 이 구멍이 있는데요. 이 구멍에다 같이 걸어 주셔야만이 작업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끼실 때 이렇게 걸어 주시고, 다 끝난 것이 아니고요. 이 저희 고정 레바가 있습니다. 이 고정 레바 양쪽을 걷어 주시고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 고리가 이렇게 두 개를 걸어 주시고, 이 걸어 주시고, 이 옆에 보시면은 안내판이라는 이 판이 있습니다. 이 판을 양쪽으로 고리에 양쪽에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되고요. 자, 이 농가분들께서 쓰시면서 이 콩이 나올 때 받는 부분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첫째적으로 안에 것은 좀 콩이 많이 나오지는 않고요. 바깥에 있는 것이 콩이 많이 나옵니다. 이 콩이 나오는 속도하고 이 컨베이어가 작동해서 퍼 올리는 속도가 똑같이 일정히 맞아줘야 하는데요. 농가분들께서 마음이 바쁘시다 보면 이 콩을 많이 밀어 넣으면은 이 컨베이어에서 퍼 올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밑에 승강기가 또 메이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좀 이따가 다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 노랑 손잡이가 있습니다. 이 노랑 손잡이는 뭐든지 더 기계가 작동한 상태에서 이것을 앞으로 제껴 주시면은 기계가 전부 다 정지를 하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기계는 휘발유 기종이 아니고 경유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스위치를 제끼시고 앞으로 밀어주시면은 기름 투입구가 있습니다. 이 농가분께서 휘발유를 몇 번 넣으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딱지를 경유라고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것을 많이 유의해 주셨으면 되겠습니다. 시동을 걸어서 잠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통에 그 콩대를 넣었을 경우에 이쪽 승강기 내에서 콩이 나온지 안 나온지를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. 기계가 다 돌아가는 상태에서요, 지금 콩대를 넣게 되면은 이 승강기에서 콩이 나온지 안 나온지를 보시게 되면은 콩이 나오면은 기계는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는 수 있습니다. 근데 농가분들께서 사용하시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콩을 승강기에서 퍼 올리는 속도하고 넣는 속도가 일정해야 하는데 이 콩대를 많이 넣기 때문에 이 승강기에 빨리 작업을 안 하기 때문에 많이 메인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서 잠깐 여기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콩이 안 나오거나 그러실 때에는 여기가 개폐가 있습니다. 그러시면은 이 폐 자국인 것은 문이 닫혀 있는 것이고요. 개폐 쪽으로 열리시면은 이렇게 콩이 나올 겁니다. 개폐만 했다고 청소만 했다고 해서 콩이 다 잘 나온 것이 아니고요. 이 안에 보시면은 지금 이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 나비너트가 있습니다. 예, 얘를 돌려서 갖고요. 싹 빼시고 그다음에 원위치는 이렇게 하면 이 고정 네발을 이 나비너트를 다시 꽉 잠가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여기 승강기 쪽에서 폭 올리는 데를 보시게 되면은 나비너트를 끌으시고 여기를 제껴 주시고 이 안에도 콩을 싹 빼내시고 시동을 걸어 갖고 작업 위치를 한번 하고 나서 다시 원위치로 해 주시면은 기계는 이상 없이 잘 정, 정상적으로 돌아갈 겁니다.
이게 콩이 막혔을 때 보는 데가 아까 그 밑에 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라는 얘기죠?
예. 세 군데, 예, 세 군데입니다. 아, 그 밑에 아까 개폐, 예,
아, 개폐 한번 하고 밑에 나비 나사하고 이거하고 세 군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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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